안녕하세요 여러분. 남극에는 1988년도에 지은 남극 세종기지와 작년인가 재작년에 또 현대건설에서 건설한 장보고기지 두 곳의 과학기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의 그리고 유일한 쇄빙선인 아라온호와 장보고기지가 한 장면에 한꺼번에 같이 연출된 장면이 있어가지고 그 자료를 토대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짠! 이거고요. 구도도 괜찮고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라온호가 얼음이 얼어져 있는 유빙을 깨면서 앞으로 전진하고 있고요. 저 멀리 파란색 건물이 장보고 기지입니다. 장보고 기지로 아라온호가 이제 가까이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근처에 부두가 있나 봐요. 그러면은 빠르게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스케치가 마무리되었고요. 자, 그럼 가보실까요? 아라온호와 장보고기지가 있는 풍경속으로. 오늘 남극 장보고기지에 대해서 자료를 좀 검색해 보려고 인터넷으로 봤더니 얼마 전에 2월 15일 날 한 열흘 전이죠. 열흘 전에 공지가 올라왔더라고요. 극지연구소에서 월동 파견대원 모집 해가지고 2023년도 올해 11월에 장보고기지와 세종기지로 월동대원을 파견하나 봐요. 거기에 대한 연구 인력과 설비 인력, 그리고 주방 무슨 그런 보조 인력들까지 다 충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회사 잘 다니고 있었는데 갑자기 훅 관심이 가가지고 막 검색해 봤어요. 저도 모르게 막 저는 이제 연구 인력 이런 건 못하니까 제가 전기기능사 이런 것도 없고 설비도 못하고 할 수 있는 건 주방 보조인데 <laughs> 네. 보내만 주면. 뭐 아무튼 상상은 할 수 있잖아요. 네. 아무튼 그런 상상을 잠깐 해봤습니다. 이 말을 왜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편집해서 안 나가면 그만이고 편집해서 재밌는 것 같으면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채색해 보실까요? 얼마 전에 제가 술을 끊었습니다. 약 20년에서 25년간 복용해오던 술을 끊어가지고요. 지금 주말마다 술 대신에 콜라 제로를 마시고 있어요. 네, 이거 엄청 맛있네요. 몰랐는데. 네, 이게 지금 요즘 제 근황 다고요. 딱히 다른 특별한 사항은 없어요. 그럼 계속해서 채색해 보실까요?
예, 이렇게 오늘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1시간 반 정도 채색했네요. 오늘은 배경 화면이 좀 많고 자료의 이 모델들은 작고 해서 금방금방 그릴 줄 알았더니 또 조그만 거를 초집중해서 묘사를 또 했네요. 성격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굳이 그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 의도치 않게 성격이 나오게 마련이에요. 그림 그리다 보면. 일도 마찬가지죠. 일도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웃라인을 보면서 체계적으로 진도를 내는 사람도 있고, 한 가지만 일에만 몰두해서 큰 틀은 잘 못 보고 한 가지 일에만 빠져가지고 시간을 보내는 사람도 있고, 장단점도 있는데 저는 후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스킹 테이프 제거하고 다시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완성된 작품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아라온호와 장보고기지가 있는 풍경입니다.
멀리 장보고기지 보이죠? 그리고 쇄빙선 아라온호가 장보고기지가 있는 선착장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도 뿌듯하게 작품 채색 완성했고요. 오늘은 우리나라 현대건설에서 새로 지은 과학기지 장보고기지와 우리나라 최초이자 유일한 쇄빙선인 아라온호가 함께 있는 풍경을 그려봤습니다. 예, 오늘은 금요일이 아니라 수요일인데요. 어제하고 그제 월요일, 화요일 날 제가 운동을 너무 빡세게 했더니 지금 온몸에 알이 다 배겨서 오늘은 부득이하게 운동을 쉬고 그림을 먼저 그리면서 휴식을 가져봤습니다. 그러면은 편집은 뭐 주말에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Good night.